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시 북구 구암 동천동 동천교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하철 우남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우남역 지하철 3호선 우남역 앞에 있는 동천교 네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을 위한 천만인 서명운동과 대한애국당 당원 모집 입당 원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이 칠곡 지역 인근에 계신 우리 대구 애국시민 여러분, 이곳 동천교 네거리에 있는 천만인 서명운동 접수 장소에 많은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대구 북구 동천동 동천교 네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하철 3호선 우남역 바로 앞에 위치한 동천교 네거리입니다. 대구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 박근혜 대통령님 인권유린 규탄 및 무죄 석방 촉구 천만인 서명운동과 대한애국당 입당 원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칠곡 인근에 계신 우리 많은 대구 애국시민 여러분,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대구 도시철도 3호선 칠곡 우남역 바로 앞에 위치한 동천교 네거리입니다. 동천교 네거리, 대구 북구 동천동입니다. 동천교 네거리에서 오늘 우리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석방 촉구 천만인 서명운동 대한애국당 입당 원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